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시랑 찐이티비 함께하는 클래시로얄 컨텐츠입니다. 자, 그래서 클래시로얄로 다시 돌아왔는데 뭔가 좀 달라진 게 안 느껴지시나요? 네, 알아차신 분들은 알아차리셨겠지만 바로 골드러쉬 이벤트가 첫 번째로 등장했습니다. 그래서 특가 상품이 떴는데 사지 않을 거고요. 삼천육백 골드 정도 모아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네, 바로 리그가 드디어 제가 리그 삼으로 도전자 삼으로 진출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리그 삼 드래프트 상자로 받을 건데요. 제가 이렇게 어떻게 올라왔는지 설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오천 한 칠백, 아니 오천칠백이래. 그랬으면 좋겠네요. 사천 한 오백칠십 정도까지 왔어요. 그래서 한 판 정도만 하면 바로 또 리그 승급전이었어요. 근데 그때 또 와이파이가 작동을 안 해가지고 패배를 했어요. 그래서 연패를 연달아 해서 사천 한 사백까지 내려오고, 그리고 엄청나게 힘을 써서 사천육백까지 올라온 건데, 제가 승급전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아 참고로 이 덱이 굉장히 밸런스가 좋은데 클래식 도전에서 구승을 했거든요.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래서 저도 조만간 덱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영상이 어디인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여기죠. 보이시나요? 이 트로피전이 있는데 벌써 한 세 시간 전이네요. 네, 저는 사천오백팔십팔 점에다가 상대방은 지페플렉스님은 더블 미니언과 자이언트 암흑마녀 광부 fireball 감전 통나무 덱이었는데요. 이 덱을 참 이기는 게 힘들었어요. 왜냐면 제가 여기서 육 연패를 칠 연패, 팔 연패. 네, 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사천사백백십칠 점 있는데 또 패배를 해서 사천사백오십오 점이었는데 사천사백십육 점에다가 사천삼백팔십칠 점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사천삼백팔십칠 점에 올라가고 사천사백십사 점에 올라가고 사천사백사십 점으로 그냥 비기고 세 시간 전에 사천사백사십 점에서 엘바 이기고 사천사백육십구 점에서 자이언트 에고를 이기고 사천오백 점에서 이 기블린 비슷한 거 이기고, 그리고 사천오백삼십에서 골렘 덱 이기고 사천오백오십칠 점에서 엘바 로자 이기고, 그리고 사천오백팔십팔 점에서 드디어 리그 육을 승급한 겁니다. 그러니까 일 연패, 이 연패, 삼 연패, 사 연패, 오 연패, 육 연패, 칠 연패, 팔 연패를 했네요. 비긴 거를 포함하지 않았다면 팔 연패를 해서 여기까지 올라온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리플레이 영상은 보시도록 하죠.
자, 그래서 상대방은 이렇게 자이언트 암흑마녀 투, 더블 미니언인데 저는 도끼맨 토네이도 호그입니다. 자, 제가 레벨이 좀 높아지니까 확실히 상대를 해볼만 할 것 같아요. 일단 해골 갈라주고, 그리고 저는 기사를 뺍니다. 왜냐면 저는 정말로 기다리는 걸 싫어합니다. 참을성이 없어요. 그래서 일단 암흑마녀 빼고 상대방은 저는 도끼맨을 뺍니다. 암흑마녀 정리하기 위해서. 근데 상대방이 여기서 판단을 해요. <laughs> 죄송합니다. 판단을 하는데 바로 자이언트 미니언 조합으로 공격을 옵니다. 하지만 저는 뭐가 있습니까? 토네이도 일렉트로 마법사가 있죠? 토네이도랑 일렉 법사 같이 깔아주면서 이렇게 해골이랑 같이 막는데 여기 상대방 실수했죠? 저 도끼맨을 안 막았어요. 왜냐면 왜 안 막는 것 같으면 상대방 지금 패에 어, 미니언 패거리랑 광부랑 통나무밖에 없었는데 광부를 쓰기엔 좀 아깝고 미니언 패거리를 쓰기엔 정리되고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그런 것 같고요. 여기서 제가 아마도 번개를 쓰고 좀 더 이득을 많이 보려 했다면 게임이 터졌겠죠? 하지만 전 참았습니다. 일단 엘릭서는 제가 좀 더 이득을 보고 있고요. 상대방 자이언트 들어오고 여기서 좀 꼬여요. 상대방은 광부 넣고 도끼맨 쪽으로 뽑고 토네이도를 씁니다. 하지만 제가 토네이도 잘 썼기 때문에 여기서 상대방이 그 반대쪽 타워가 암흑마녀 정리해주면서 기사 몸빵하고 자이언트한테 좀 피해를 입지만 정리가 되고요. 아마도 이게 박, 박쥐가 타워한테 데미지가 들어갔다면 게임이 바로 터졌을 거예요. 내가, 제가 보기엔. 한 대 또 두 대 때리고요. 여기서. 이때부터 제가 생각했어요. 아, 이거 승산 있는 게임이다. 잘만 하면 이거 충분히 이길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상대방 여기서 통나무 잘 굴려주고, 자, 일단 이제 두 배 엘릭서죠. 이제 중요합니다. 상대방 암흑마녀 빼고요. 저는 그냥 여기서 뒤쪽에 잘라주자라 생각을 했어요. 그다음 자이언트랑 같이 오는 거 거꾸로 오니까, 그리고 광부가 닿지 않게 넣는데 또 광부가 여기다 놨죠. 여기서 또 대박 납니다. 일단 광부가 놓치면서 넉백이 되면서 했는데 바로 도끼맨 토네이도로 미니언까지 정리하면서 넉백 시켜서 광부가 다른 곳으로 갔잖아요. 그래서 도끼맨 살아서 이득을 벗고 상대방 완전 미니언 패거리로 필사적으로, 필사적으로 막습니다. 전 도끼맨, 도끼맨을 미니언 패거리 정리하고 타워 데미지 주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일렉법사 넣고, 여기서 또 상대방 실수를 하죠. 좀 뭘 하지 하다가 도끼맨한테 또 한 대 맞고 이제 번개 한 방 각입니다. 상대 마음 급해요. 십 초, 팔 초. 근데 상대방 저는 타워 날리고 상대방 암흑마녀랑 같이 들어오는데 통나무 넣고 저는 토네이도 당기고 이런 식으로 승급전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돼서 제가 사천육백십육 점으로 돌아왔는데 또, 또 다른 명경기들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뒤쪽으로 보시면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랑 그 전 거랑 일단 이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은 도끼맨 토네이도, 광부, 엘바, 로자, 진짜 짜증나는 덱이에요. 본격 랩발 덱이죠. 십일 레벨인데 보세요, 레벨. 자, 십일 레벨 육 렙 도끼맨. 저도 도끼맨은 육 렙이긴 하지만, 그리고 엘바 십삼 레벨. 네, 상대방은 엘바 뛰죠? 그래서 아, 와 해가지고 도끼맨 토네이도가 있고 광부 상대방은 여기다 놨기 때문에 이득을 보고 도끼맨 토네이도로 이득 맛깔나게 보고요. 기사 몸빵 하면서 도끼맨까지 잡아주고, 상대방 코스트가 저보다 좀 많지만 저는 도끼맨 살아있고 바로 호그 역공 들어갑니다. 상대방 여기서 로자로 몸빵을 하면서 했는데 호그를 막을 방법이 없죠. 그래서 머스킷을 급하게 놓습니다. 근데 십일 레벨 머스킷 보이시나요? 진짜 미쳤어요, 아주. 클래시 로얄이 진짜 점점 랩발 게임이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로자 그래도 일렉 법사로 잘 정리하고, 일렉 법사 두 대, 이러면 통나무로 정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통나무 타이밍 좋게 굴려주면서 일단 상황은 제가 훨씬 좋습니다. 엘릭서 상대방 한 이 코스 정도 앞서 나갔죠. 그래서 상대방도 도끼맨, 저도 그래서 오른쪽에 아니네요. 기사를 넣나요? 네, 기사를 넣고 상대방도 뭔가 엘바가 튀어나올 것 같기 때문에, 근데 여기 상대방 미니언 패거리가 나오죠. 그래서 저는 오 thank you 하면서 도끼맨으로 마무리 짓고, 여기 진짜 토네이도를 쓰면 안 됐던 게 이러면 엘바를 못 막습니다. 근데 엘바를 한번 밀어내면서 한 대를 또 치고 상황 더 좋죠? 근데 상대방이 여기서 감전으로 뿌리면서 또 도끼맨 죽고 기사로 방어합니다. 상황은 굉장히 좋죠. 근데 로자는 또 몰라요. 그래서 여기서 또 번개로 뒤쪽에 후속 더 잘라주고, 이제 코스가 제가 일 코스 정도 손해인데 상대방은 로자 또 들어오고, 이걸 얼마나 잘 막느냐요. 통나무 굴리고 이거는 토네이도로 제가 끄릅니다. 그래서 킹타 오픈시키고 일렉법사가 로자 뒤뚱거리게 하고, 그리고 또 상대방 fireball 실수. 자, 이제 또 제가 차이가 안 나죠. 이젠 제가 그, 이거 어떻게 막을까 생각을 했어요. 일렉법사를 스턴 걸어주면서 호그가 다 날리고, 이제 이걸 로자 들어오는 걸 막아야 하는데요. 상대방 여기 실수했죠. 머스킷 빼면서. 전 또 여기서 토네이도 실수 나오고, 큰일 났다 생각했죠. 또 파, 상대방 fireball 날라오는데 이제 상대방 이백일 로자 한 방이면 끝나요. 근데 상대방 로자 곧 코스 들어오고, 근데 로자 코, 그 대기 시간이 이 초이기 때문에 통나무 밀어주면서 게임이 터지게 됩니다. 어우, 힘드네요. 자, 그러면 두 판 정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전 경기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네, 바로 이 골렘 덱. 골렘 덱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이 전판은 뭔가 좀 어이가 없었기 때문에 찍지 않을 거고요. 이 골렘 덱 한번 보시죠. 자, 상대방은 칠 렙 골렘이에요. 저랑 레벨 차이가 많이 납니다. 자, 일단 저는 호그 먼저 그냥 바로 뜁니다. 저는 먼저 공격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호그 한 대, 두 대까지 때리면서 상대방 기사 앞장 세우는데 나무꾼이 빠르기 때문에 해골로 어그로 끌고 일렉법사로 깔끔 막아줍니다. 일렉법사가 진짜 제가 보기에는 효율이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기사를 뺄 수 있었지만 기사를 뺐다면 너무나도 엘릭서 코스가 뒤처진 상황일 거기 때문에 빼지 않았고 십삼 레벨 아처 실화냐? 일렉법사가 일단 한 대 때려주고 이젠 제가 코스 좀 앞섰죠? 여기 그냥 대기를 합니다. 통나무는 그냥 패를 순환시키기 위해 굴리고 제 코스가 제가 여전히 앞섰기 때문에 기사를 뽑고 상대방 메가미니언, 제 코스가 이거 한 일 정도 앞섰기 때문에 여기서 메가미니언까지 번개로 빼려줍니다. 근데 이제 좀 큰일 났죠. 이제 상대방 오른, 왼, 오른, 왼, 오른쪽 나무꾼 나오고 상대방 이쪽이 나오기 때문에 해골로 또 어그로 끌고 일렉법사로 일렉법사로 반대쪽에서 타격해주고요. 상대방은 또 아처 나오죠. 그래서 이건 통나무 제가 빨리 굴려주고 아처까지 정리해주면서 자, 바로 호그 뜁니다. 이제 여기서 막히죠. 메가민이랑 같이 막히기 때문에 전 여기서 도끼맨도 꺼내고, 네, 꺼내고 일단 메가미니언까지 잡습니다. 근데 상대방 저랑 코스가 좀 많이 벌어졌어요. 다 오 차이? 전 도끼맨 살아있기 때문에 일단 상대방 저거 빼고 기사로 또 방어하죠. 그리고 해골로 막고 또 일렉법사로 기사랑 나무꾼 둘 다 방어를 하고요. 근데 여기서는 어차피 엘릭서 두 배 타이밍이기 때문에 그냥 질렀습니다. 자, 그리고 호그 뛰고 자, 그리고 여기 번개로 나무꾼까지 정리해주면서 호그가 두 대 때리고, 자, 일단 분위기 좋죠. 상대가 골렘 못 꺼내고 있어요. 자, 저는 상대방 이때까지 골렘 덱인지도 몰랐습니다. 자, 근데 삼십 초 남은 상태에서 반대쪽 골렘 들어옵니다. 반대쪽 골렘 들어오고, 그리고 저는 그냥 공격합니다. 해골 들어오고, 저는 통나무 굴리면서 아처까지 맞고요. 한 대밖에 근데 못 때려서 와, 이거 잘하면 질 수 있겠다라 생각을 했습니다. 아처랑 같이 들어오고 있고, 저는 도끼맨 토네이도 대기합니다. 상대방 또 토네이도를 뿌려주면서, 근데 여기서 칠레 골렘이라 진짜 안 죽더라고요. 자, 여기서 승부처를 봅니다. 자, 여기서 때리면서 한 대, 두 대, 기사 근데 또 때려요. 기사 때려요. 기사 때려요. 이게 제 번개가 한 이 초만 늦었어도 제 타워가 먼저 날아갔습니다. 기사한테.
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그래서 바로 상자깡 마무리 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이제 클래식 상자 제가 까버려가지고 음, 일단 나머지 상자를 그냥 두 가지 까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실버 상자 까고 마상 전설 떴으면 좋겠네요. 갑니다. 천이백 골드, 엘리트 바바리안 세 장, 아처 열아홉 장, 고블린 스물아홉 장, 파스피릿 사십사 장, 얼음마법 두 장, 독마법 두 장, 네, 플라잉 머신 스물네 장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런 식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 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